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최근 뜨거운 화제가 되고 있는 스맨파 출신 유명 댄서의 충격적인 스캔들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해당 댄서는 미성년 팀원을 임신시킨 뒤 낙태를 종용한 혐의로 논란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사생활 문제를 넘어 사회적으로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많은 이들이 이에 대한 진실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번 스캔들은 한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처음 알려졌습니다. 폭로자는 해당 댄서가 미성년 팀원과 부적절한 관계를 맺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 결과 미성년 팀원이 임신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이후 낙태를 종용하며 팀원에게 심리적, 육체적 압박을 가했다는 내용이 공개되었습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 댄스팀은 해체 위기에 처했습니다. 팬들은 분노와 실망감을 표출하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개인의 문제를 넘어서 사회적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미성년자와의 부적절한 관계와 그로 인한 임신, 낙태 종용 문제가 댄스 커뮤니티와 사회 전반에 심각한 문제를 제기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사건이 반복되지 않도록 철저한 조사와 함께 책임 있는 대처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는 큰 사회적 논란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대중의 반응은 매우 격앙되어 있습니다. 많은 이들이 소셜미디어와 온라인 포럼을 통해 해당 댄서에 대한 비난과 함께 피해자에 대한 지지와 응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댄스 커뮤니티 내부의 문제점을 지적하며 미성년자 보호와 성폭력 예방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사건의 진상이 밝혀질 때까지 지켜보겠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스맨파 출신 유명 댄서와 관련된 충격적인 스캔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미성년자와의 부적절한 관계에서 시작된 이 사건은 사회적 논란과 함께 많은 이들의 관심사가 되었습니다. 앞으로의 조사와 대응이 어떻게 이루어질지 지켜보는 것이 중요하며, 이번 사건이 사회 전반에 던진 질문에 대해 우리 모두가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 감사합니다.